삼성전자 영상 디스플레이 사업부가 비상경영에 들어갔습니다. 전반적인 TV 수요 감소와 중국 업체의 저가 공세, LCD 패널 가격 인상 등의 악재가 더해지고 있으며 삼성전자 VD 사업부가 비상경영에 나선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관련 업계 등에 따르면 삼성전자 VD 사업부장이 비상경영 체제 돌입을 선언하며 최근 긴축 경영 방침을 임직원들에게 공지했습니다. 각종 행사와 소모품 등의 비용을 절감하고 해외 출장을 최소화하면서 경비 지출을 20% 정도 줄이는 방안 등입니다. 비상경영에 나선 건 판매 감소와 부품값 상승으로 실적이 악화됐기 때문입니다. 2022년 19.6%를 차지하던 글로벌 TV 시장 점유율이 17.6%로 떨어졌고 핵심 부품인 LCD 패널 가격은 상승하고 있습니다. 결국 1분기 삼성전자의 TV와 가전 합산 영업이익이 3천억으로 1년 전 대비 43% 이상 급감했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VD 사업부의 단독 비상경영 가동은 처음이라며 비상경영 체제가 다른 파트 등으로 확산될 가능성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글로벌 TV 시장에서 삼성전자 독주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한 건 2020년대부터입니다. TCL과 하이센스 등 중국 업체들이 기술력 등을 확보하면서 미국이나 유럽 등 선진국 시장까지 영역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삼성은 최근 신제품 출시 행사에서 세계 경제의 불확실성이 확대되는 상황에서도 OLED TV를 포함한 프리미엄 TV 시장은 계속 성장하고 있다며 앞으로 프리미엄 시장 비중을 확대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